네, 반갑습니다. Moon Song iT입니다. Excel과 DB를 활용한 주단위 캘린더 만들기 여섯 번째 에피소드에 이번에는 그 Excel에서 이제 Visual Basic을 이용해 가지고 프로그램을 짜는 시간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그 Visual Basic에서 이벤트라는 게 어떤 건지, 그 다음에 이벤트의 구조는 어떤 계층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벤트를 설명한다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그 사용자의 그 행위와 그 시스템이 어떤 서로 상호 반응을 해야 되는 그 프로그램 기법이라고 했고, 이걸 우리는 event driven 프로그래밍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결국 이벤트를 설명한다는 이야기는 어플리케이션의 동작 원리를 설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MS가 가지고 있는 제품을 우리가 IT를 이야기할 때 그 계층 구조, hierarchy 구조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항상. 그래서 MS 제품의 계층 MS라는 회사가 있고, MS는 이런 제품군들을 가지고 뭐 가장 우리가 많이 쓰는 오피스라는 계열의 제품들이 있고, 그 다음에 각종 그 tool들, 그 다음에 뭐 database들, 뭐 등등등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피스 부분은 우리가 또 보면 Excel, 그 다음에 워드, 파워포인트, 등등이 있고요. 각종 tool들은 보면은 그 개발 도구들이죠. 뭐 C샵과 관련된 언어, C++, 그 다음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Visual Basic이라는 언어를 또 있고요. 여러 가지 언어들이 있고, 또 database 계열로는 SQL Server 등 이런 제품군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각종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그 제품의 그룹군들인데요. 이런 제품들 간의 상호 호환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도구의 인터페이스 방법이 있는데, 특히 Excel에서는 MS가 사용하는 언어 중에 하나인 Visual Basic을 가지고 여러 가지 자기들 제품이나 또는 다른 시스템과의 인터페이스를 한다고 했는데, 그 Excel은 이런 레벨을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이런 레벨이 어플리케이션이면 이 어플리케이션 밑에 Excel은 나름대로 이런 계층 구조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xls 하고 확장자를 가져가는 그 파일 하나 XLML XLMS 뭐 이런 식으로 그 확장자를 가져가는 그 단위가 WorkBook, 통합문서라고 그러죠. 워크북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고, WorkBook 밑에 Worksheet가 있겠죠. 시트 1, 시트 2, 시트 N. 그 다음에 이제 시트 밑에 이제 각종 우리가 셀 단위의 행과 열을 가지고 있는 그 셀 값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계층 구조를 가지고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이 Excel 안에는 뭐가 있냐면 사용자 폼, Excel 폼이 아니라 사용자의 임의의 입력 폼을 만들 수 있는 폼 형태가 있고요. 그 폼을 구성하는 각종 컨트롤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컨트롤에는 뭐 버튼, 라벨, 각종 combo box 같은 버튼이 있을 수 있고, 이런 그 컨트롤들은 실제 워크북이나 시트 안에도 이 컨트롤이 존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각종 그 계층을 가지고 있는 그 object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object들이 묶어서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이 되고, 이런 어플리케이션이 묶어서 하나의 이제 product 제품이 된다는 것까지는 이제 모든 그 시스템의 구성의 hierarchy 구조가 대부분 이 정도의 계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알겠는데, 그렇다면은 워크북이나 시트, 셀, 그 다음에 각종 컨트롤, 그 다음에 폼, 이런 데서 발생하는 사용자하고 통신을 하기 위한 어떤 사건들은 어떤 게 있느냐는 겁니다. 그 사건, 우리는 이것을 이벤트라고 합니다. 이벤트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이벤트들이 모든 그 계층 구조에서 동일하게 동작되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통합 환경에서 발생하는 WorkBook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어떤 그 Excel 파일 하나를 말하는 거죠. 그 Excel 파일 전체를, 그 Excel 파일 단위를 우리가 그 확장자를 가지고 있는 Excel 파일을 가지고 그 파일에 워크북이 핸들링할 때 발생하는 것은 가장 먼저 그 워크북이 열릴 때, 그러니까 우리가 파일을 더블 클릭 가지고 Excel로 열 때 오픈이라는 이벤트가 발생을 하겠죠. 그 다음 이벤트가 뭐 before close, 닫히기 전에, 그 다음에 뭐 before save, 뭐 우리가 저장 버튼을 눌렀다면 저장 버튼을 누르기 전에, 저장을 하기 전에 그런 뜻입니다. 뭐 before print, 어떤 프린트 버튼을 눌렀다면 이제 프린트 버튼에서 실제 프린트가 발생하기 전에 어떤 행위를 해라 이런 WorkBook 형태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WorkSheet 단위라면 Excel의 가장 밑에 있는 그 탭 단위를 탭을 하나하나 눌렀을 때의 어떤 반응들이죠. 그때 가장 흔히 나오는 게 WorkSheet activate, activate. 그러니까 어떤 워크시트가 활성화가 된 상태. 그 다음에 뭐 반대가 있다면 deactivate가 되겠죠. 그 다음에 change. 이 change 이벤트는 그 셀의 range가 변경될 때 발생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selection change. 우리가 가장 많이 쓸 겁니다. 이거 selection change. Selection change라는 것은 이 시트가 있고 이 시트에 여러 가지 셀이 있는데 이 셀의 포커스를 우리가 이게 변경시킬 때, 이 포커스가 이쪽으로 이렇게 변경시킬 때 이 셀을 눌러서 이 셀 단위에 아니면은 셀을 여러 개를 이렇게 동시에 변경시킬 수도 있죠. 이렇게 포커스를 변경시킬 때 나타난 이벤트가 selection change라는 이벤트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하는 게 폼, 대부분의 이런 폼을 user defined form이라고 그러는데 이 폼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팝업 window, dialog라고도 합니다. 이런 window를 띄워서 여기에 이제 어떤 입력 창을 만들고 아니면은 라벨을 이렇게 만들고 여기가 라벨, 여기는 입력창, 여기는 라벨, 그 다음에 OK, cancel 이런 버튼을 만들었다고 보자고요. 그러면은 이런 그 폼들은 각종 컨트롤들이죠. 우리가 흔히 이 폼 안에는 여러 가지 컨트롤들이 나열이 될 거고 이 컨트롤들이 발생하는 이벤트가 있을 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command 버튼 같은 이런 버튼을 만들었다면 이 이름이 버튼 클릭, 이 버튼을 눌렀을 때 발생하는 이벤트, 이런 폼들을 만들었다면 이 폼 자체에서 발생하는 이벤트가 있는데 일단 폼이 가장 먼저 그 팝업 맨 위로 올라올 때 발생하는 load라는 이벤트가 발생할 거고, 그 다음에 폼이 활성화가 됐을 때도 똑같이 activate라는 이벤트, 그 다음에 deactivate 이벤트, 그 다음에 폼이 닫힐 때 발생하는 close 이벤트, 그 다음에 각종 컨트롤들이 발생할 때 이제 클릭 이벤트가 발생할 거고, 그 다음에 change, 어떤 그 입력 창에서 값이 변했을 때, 그 다음에 엔터라는 이런 이벤트가 있는데, 이 엔터는 뭐냐면 마우스가 어떤 그 컨트롤 안으로 이렇게 쑥 올라올 때 엔터가 발생하고, 이 마우스의 포커스가 어떤 컨트롤을 벗어날 때 exit라는 이런 이벤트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컨트롤 레벨에서 발생하는 거, 그 다음에 이런 폼 레벨에서 발생하는 이벤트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그 구체적인 이벤트는 우리가 앞으로 하나하나 보면서 실제 Excel에서 이런 이벤트가 어떻게 발생하고 있고 그 모양새는 자동으로 그 이벤트 이름이 대부분 변경을 시킬 수도 있는데, 이런 어플리케이션의 어떤 계층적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런 레벨에서 발생하는 이벤트들은 우리가 이벤트가 생성되면 그 시스템이 만들어준 이벤트 이름을 그대로 준용해서 쓰는, 그대로 활용하는 것이 나중에 사용자가 만들어 놓은 이벤트와 구별하기 위해서도 좀 편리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가독성을 위해서도 그 이벤트는 가능하면 이벤트명은 시스템이 만들어진 대로 그대로 쓰는 것이 나중에 프로그램 코딩을 하고 코딩된 결과를 읽을 때 좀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한 이야기를 요약할 겸해서 챗 GTP한테 Visual Basic에서 이제 이벤트라는 것이 뭔지를 설명해 달라고 내가 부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Visual Basic Application에서 이벤트라는 것은 액션이나 어떤 그 occurrence라는데요. 이게 어플리케이션 내나 object에서 수행하는 이벤트 또는 응용 프로그램 내에 또는 개체에서 발생하는 동작 또는 발생입니다. 이거 아주 이상한 거예요. 발생이 occurrence를 말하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개체에서 발생하는 동작, 액션, 그러니까 우리가 이 동작은 사용자가 사람이 만드는 동작을 말하는 거. 여기서 발생은 무슨 뜻이냐면 시스템이 어떤 상황이 되면은 자동으로 발생시키는 그런 사건의 이벤트를 occurrence라고 합니다. occurrence라고 그러는데, 사용자가 클릭하는 그런 동작이나 그다음에 어떤 우리가 프린트를 하려고 했으면 프린트 하기 전에 아까 before print라는 이벤트가 발생한다고 그랬죠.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내는 이벤트를 해서 발생하는 응용 프로그램 내에서 발생하는 특정 작업을 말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사용자가 Visual Basic 양식에서 명령 버튼을 클릭하여 이제 프로그래밍 가능한 클릭 이벤트가 트리거가 되고요.
특정 작업 또는 일련의 작업을 실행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통합 문서를 열거나 닫을 때 사용자에게 메시지를 표시하거나 파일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등의 특정 작업을 수행하는데 이 이벤트 트리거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벤트는 일반적으로 어떤 부분에 사용되냐면 Visual Basic 프로그램 응용 프로그램보다 대화식으로 만들고 사용자 작업에 응답하기 위해서 수행을 합니다. Visual Basic의 이제 WorkSheet, 통합 문서, 그다음에 각종 그 Form, 컨트롤에 다양한 기본 제공 이벤트를 제공하는데 Visual Basic의 이벤트가 생성할 하려면 하위 procedure를 정해야 되는데 그 하위 procedure가 우리가 보는 이런 command button underbar click 이런 이벤트를 만들어내고요. 여기에 지금 정확히 이 원형은 이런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Private 이건 비공개, 개인적으로. 여기에 sub가 제가 이 앞전 설명에 서브루틴의 개념이라기보다는 sub procedure의 개념이 강합니다. Sub procedure에서 procedure는 생략하고 sub 그다음에 command button이라는 1번의 이런 컨트롤을 클릭했을 때 이렇게 해서 underbar로 이벤트를 구변해주는 이런 코딩 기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만일 클릭이 발생한 메시지 박스를 띄워라. 그 다음에 라벨은 버튼 클릭이라는 이런 것을 표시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 sub procedure의 끝은 end 여기까지다. 이렇게 가장 아주 간단한 그 샘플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클릭 이벤트가 발생하면 거기에 발생하는 클릭 이벤트는 sub procedure를 이렇게 형성한다. 그래서 실제 우리는 이런 게 그 이벤트에 상응하는 동작들은 이런 형태로 이 end sub procedure에 표현된 여기 끝까지 이렇게 행위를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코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그 설명을 챗GPT가 하고 있습니다. 이 컨텐츠를 만들면서 내가 가끔 소개도 하면서 제가 또 도움도 받을 건데 좀 쓰면 쓸수록 좀 대단한 세계에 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은 지금 굉장히 우리가 상상 이상으로 빠른 속도로 변해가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 이 이벤트들을 가지고 코딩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